또 뭐 아침부터 뭐하노?
아니,
여기서 또 하자. 아, 이거?
이게 너무 뻑뻑해.
응, 맞지?
알겠지?
이 독일 거잖아. 국산이 좀 더 좋지?
국산이 더 좋아.
응, 옆에 봐봐.
우리나라 사람은 <clears throat> 그래, 이렇게 야들야들해야 되는데 야, 안 된다고.
만져봐봐. 응.
이거 봐봐, 이거.
응.
이게 뭐예? 이거 뭐고, 이거? 이거 봐봐. 뚝뚝 부어질 것 같다. 타이어를 보면 이게 거의 이게 깨끗해지는 게 아니고 거의 뭐 녹거나 불이 붙으려고.
응.
이 떼야 돼.
차라리 이 주부를 달아, 주부를.
어?
주부.
주부가 뭔데?
여기 있네, 이 줄, 이 줄.
아니, 그냥 안 하려고 이런 거.
그래, 하지 마라.
타이어가 뭐 더러워야지, 안 그렇나?
응.
이봐라. 아, 이걸 해놓으니까 타이어는 조금 깨끗해지는데 이게 더 보기 싫다.
응.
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따 많이 했다, 진짜. 봐봐봐. 같이 봐봐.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야, 이거 차가.
이게 휠이지.
아니, 이거 커버도 깨끗하다, 이거. 이거 만져도 되겠다, 손으로. 봐봐.
이거 진짜 깨끗하다.
아니, 봐봐, 봐봐. 손으로 만져도 되겠다.
근데 남의 차 자꾸.
이거 봐봐. 이거는 손 만지기 싫다.
왜?
<laughs> 더럽다, 이거. 이거 구두약으로 하나? 와, 장난 아니다.
이게 없어야 돼. 아, 질이 안 나서 그런가? 봐라, 이렇게 질이 나면 괜찮은데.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괜찮은데.
이기가 질날 일이 없잖아.
맞지?
응.
근데 질이 안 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안 그랬나?
와, 근데 너무 깨끗하다, 이거, 참.
혀로 핥아도 되겠다.
와, 이거 봐봐. 우리 화면에 우리가 나온다, 이거.
사진 찍다.
와.
아, 내가 이 짓을 왜 했을까? 이거를.
응. 아, 그 넣었을 때도 빡셀 것 같아.
에이.
독일에서 수입해 온 거 다 뜯고 있는 게 있잖아.
매달에 14만짜리지. 이봐라. 타이어 다른 거 봐봐.
<laughs> 타이어가 졌다.
닦아져야
녹았다, 녹았다.
되는데. 야, 그러네.
녹았다.
니는 그렇네.
타이어가 졌다.
녹았다, 지금.
야, 효과 부드러운 거 있는데 줄까?
와.
갈래?
야, 이 좀,
아니, 아예 안 난다, 이제.
야, 안 되는 거.
<laughs> 아예 안 난답니다.
부들부들한 거 있으면.
또 왔다. 차 또 왔다. <laughs>
이씨.
아, 계속 온다.
에이. 이거를 누가 달자고 했냐면,
응.
보람이가.
어?
보람이.
아니, 차도 안 타는 사람 말 들었, 난 지금 니. 왜?
내가 안 한댔거든.
응.
보람이가, 야, 이봐라.
아니,
야, 이게 이렇게 될 만큼. 이 다 달았다, 옆에 지금.
보람이가 차 안 타잖아.
야, 이거 어떡하노? 타이어, 이거.
아, 걔한테 굴러가는데 지장 없다.
예. 아, 그래. 이걸로 해야 돼.
와, 이거지, 이거지. 어휴.
너 옛날에 트레들이 갈 때, 이 떼놓은 거.
이거지.
똘똘 말아놨는데.
그 가위, 가위.
칼 없나? 칼로 잘라.
칼 있습니다.
이만큼 잘랐더라.
밑에 있네, 밑에 있네, 밑에 있네, 밑에 있네.
뭐, 이거?
응, 그걸로 잘린다, 잘린다.
아니, 칼 있다.
이거 잘린다. 잘린다니까.
됐다, 됐다, 됐다. 학진아.
됐다. 됐어.
아, 그래. 이런 걸로 해야지.
이거 부드러운 걸로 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늘 뭐 많이 얻어갔나, 어째.
내하고 자주 만나지.
<laughs>
아이씨. 아니?
저 흰색 줄 쓸 거가.
써야지. 야, 니 차에도 할래?
아니, 나는 괜찮다.
왜?
세차를 하면 되지, 그냥.
아, 다 했다. 속이, 보는 사람이 속이 후련하네. 오늘 바로 작업 들어가나?
저 할까?
또, 칼 든 김에 무배라.
아, 이거 씨.
모질하겠나?
예, 충분하다.
충분하. 근데 또 타이어만 길이면 하면 되니까.
충분하다. 이 정도만 하면 된다.
그래, 이 정도만 하면 되니까. 남겠다.
그거 너무 길지?
딱 요까지만 하면 되잖아, 요까지만.
이게, 그래.
응.
이게 길게 해가지고, 두 개 딱 걸어갖고, 여기까지만 딱 하면 된다. 여기까지만.
이 메이커네.
여기까지 하면 안 되고.
메이커네. 코들레시 105. <laughs> 코들레시 105 메이커네.
이것도 직수입니다.
응. <clears throat> 바로 쓸 거야. 바쁘다, 아침에 어째.
아니, 내 거 가위 갖고 갔나?
아, 손도 안 댔다, 나는.
니 안 갖고 갔나?
손도 안 댔다, 나는.
왜? 있다.
열어갖고 하는 거야.
아니다. 아니다. 이거 일단 그거 해야지.
응. 커팅식.
저 앞에서. 아니, 여기서. 이 좀 잡아야 돼. 몇 개 있어야 되지?
이거 6축까지 있잖아.
네.
4축, 5축까지 있잖아. 그럼 10개 있어야지.
10개?
응. 그래도 사장님 많이 챙겨주신다, 맞지?
이게,
응.
이렇게 야들야들해야지, 맞지?
응.
아, 간지나게, 이거.
응, 코들레시 105가 보이게. 그 약간 그, 이태리 명품 같다, 맞지?
맞다, 명품. 명품 아니면 안 쓰잖아, 내가.
아, 맞지?
니 알잖아.
알지, 알지. 케이블 타이도 이거 일본, 일본 거다, 이거는.
일본 거.
샤시는 독일 명품.
헤드 독일.
캐리어도 독일.
헤드 독일. 캐리어도 독일이가.
몰라.
캐리어는 미국 아이가, 캐나다. 이 영어가 없노, 여기는.
응? 오늘도 또 마력, 감성 마력 10 상승했네.
아, 그렇지. 좋아져. 이 일본 거 안 좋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게 좋다니까. 아.
그래.
근데 진짜 신기하다.
그래.
우리랑 연식이 비슷한데, 차 봐봐. 와, 진짜 장난 아니다.
관리한다, 이거.
연식 비슷한데. 4788 사장님.
줄 잘 쓰겠습니다.
응.
앞으로 깨끗한 타이어, 항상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멋지네. 멋지네. 이제 독일 제품을 떼고 이
너무 안
스웨덴제는 괜찮은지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독일 제품은 영 좀 별로였습니다. 후기가. 홀란데이.
다 찢었다.
됐다. 됐다. 이 차에도 할래?
아, 아니, 괜찮다, 괜찮다.
여기 구멍 뚫으면 되는데.
아니, 괜찮다.
타이어 진짜 더럽네, 니. 이거 막 깨끗하다, 이거.